네, 안녕하십니까. 이헌율입니다. 어, 팔월 들어 뭐 부산의 지금 부동산 시장 완전히 그 하이엔드 아파트 두 단지 때문에 열기 속에 어, 지금 완전히 더위도 잊게 만들고 있습니다. 뭐 여러분 아다시피 한 열흘 전에 재송동 르웰 리버파크 평당 사천오백짜리, 그 다음에 며칠 전에 대우건설에서 짓는 남천 서밋 평당 오천만 원 호가하는 아파트 두 단지가 어, 분양을 했죠. 해가지고 엄청난 열기 속에서 진행이 되었습니다. 됐는데 지금 그 와중에 보면 지금 해운대 쪽에 이 하이엔드 아파트를 넘어서는 하이퍼 엔드라는 초호화 주거단지가 있습니다. 있는데 이 초호화 주거단지에는 어, 달맞이 언덕 고개 있죠. 거기에 있는데 최고 오 층 총 열두 가구 규모로 세대수가 적고, 거기도 아파트입니다. 분양가는 저층인 백일 층 전용 백육십칠 평방미터 기준 최소 사십억에서 어, 꼭대기 오 층이 오십억으로 책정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평당 백육십칠이면 한 오십 평 되죠. 한 오십 평 되는 그 아파트가 오십억이니까 한 일억이죠. <laughs> 일억 가까이 되는 초하이엔드 하이퍼엔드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 단지가 열두 세대가 통으로 지금 공매에 나왔습니다. 분양이 하나도 안 된 거죠. 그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이 단지는 해운대 해수욕장 동쪽 달맞이 고개에 들어서 있습니다. 해발 백구 미터 와우산 자락에 어, 해운대 바다를 내려다 볼 수 있는 입지. 그 고급주택이 많이 들어서면서 천구백팔십, 구십 년대까지만 해도 어, 부산에서 대표적인 부촌으로 꼽혔던 지역입니다. 해운대 달맞이 고개 부근이죠. 빌라도 많고. 하지만 기존 주택들이 점점 낡아가면서 삼십 년, 사십 년 되면서 해운대 바닷가 초고층 아파트가 또 우죽순 생기면서 이제 이 인기가 없어진 거죠. 우리의 기억 속에 사라졌습니다. 사라졌는데, 그건 이제 해운대 고개, 달맞이 고개 일대가 이제 경관 보호구역으로 어, 고도 제한을 적용받고 있어서 고층 건물을 지을 수가 없는 것도 어, 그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이제 이후에 이제 해운대 일대 초고층 아파트 개발이 마무리되면서 지금 해운대는 초고층이 다 거의 마무리 단계지 않습니까? 지금 가장 높은 그 <clears throat> 엘시티를 비롯해 가지고 그 마린시티, 센텀시티 그 부분이 전부 다 이십 년 가까이 되면서 이제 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삼, 사 년 전부터 이제 달맞이 고개로 다시 이제 싹 눈길이 돌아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나온 게, 어, 클리프, 클리프턴 해운대. 이름도 아주 멋있습니다. 클리프턴 해운대가 이제 들어섰습니다. 들어섰는데, 이 클리프턴 해운대는 이제 사실은 완전히 전실이, 어, ocean view, 그리고 저 자산가를 위한 딱 열두 세대의 품격, 뭐 이런 것들 문구를 내걸어서 홍보를 했습니다. 홍보를 해가지고, 어, 부산시에 본사를 둔 주식회사 대동렌트카가 토지를 매입해가지고, 어, 주택개발에 나섰는데, 어, 시공은 드리움건설이 맡았다고 합니다. 맡았는데, 그거 뭐 보면 사진만 보더라도 홍보자, 보도자료를 보더라도 엄청나게 뭐 위치가 좋아 보이죠. 좋아 보이는데, 근데 하지만 이게 최고 오십억에 달하는 비싼 분양가 탓에 열두 세대 전체가 미분양이 됐습니다. 지난 칠월 준공했지만 일 년이 훌쩍 지난 지금까지도 집주인이 한 명도 나타나지, 나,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너무 비싸니까 부산에 이게 평당 일억 가까이 하는 이런 하이, 하이퍼 엔드, 저는 처음 듣는 이야기입니다만은 리미티드도 있는데 이 하이퍼 엔드입니다. 이게 결국 그래서 안 팔리니까 결국 이 사업 신탁을 맡은 KB부동산 신탁이 이제 클리프턴 해운대 전체를, 어, 개별 매각 방식으로 공매 처분에 들어갔습니다. 공매로 각 주택을 팔아가지고 이제 자금을 회수하겠다, 이런 목적입니다. <laughs> 참, 이 신탁사도 참 골치 아프죠. 이게 뭐 팔려가, 팔려야 이제 보증금을 선금에 돈을 받아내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이 공고에 따르면 이제 클리프턴 해운대 최초 공매 가격은 주택별로 최소 삼십이억 이천만 원에서 최고 삼십팔억 삼천만 원으로 책정이 됐다고 합니다. 됐는데 당초 분양가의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낮아진 금액이다. 그러니까 최고가는 오십억이었는데 지금 뭐 많이 낮아진 거죠. 많이 낮아지고 총 십이 회에 걸쳐서 이제 이 공매가 진행되는데 유찰될 때마다 최저 입찰가가 기존 회차 대비 이십 퍼센트씩 낮아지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한 십 회 정도 끝내 만일 이게 공매가 안 된다 그러면 반값 이하로 떨어지는 겁니다. 떨어지고 이런 <laughs> 참 고가 아파, 아파트를 짓긴 지었는데 지금 뭐 완전히 눈밖에 났으니까 부동산 전문가들은 이제 클리프턴 해운대 가격 자체가 수십억에 달하고 수요가 한정되어 있어서 공매 초반 회차에는 세주인을 찾기는 힘들 것이다. 실제로 이달 십이일 진행된 일 회차 공매에서 열두 가구 전체가 유찰돼 가지고 기존 대비 낮아진 가격의 이 회차 공매를 이제 곧 합니다. 하면 삼십 평대 삼십일 호가 이제 삼십오억 원에서 삼십일억 오천만 원으로 재입찰을 진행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삼백일 호가 삼십오억에서 이십 퍼센트 빠져가지고 계속 내려가니까 이게 또 유찰이 되면 더 내려간다는 겁니다. 이 달맞이 고개는 사실은 몇 년 전 에스톤 어프하우스 하는 아주 고급 하이엔드 브랜드의 어, 아파트 열두 세대가 들어와 가지고 이제 분양을 했는데 거기도 제대로 안 되고 넘어갔습니다. 넘어갔는데 거기는 아직 경매까지는 들어오지 않았습니다만은 여기는 지금 완전 열두 세대가 한 명도 주인이 안 나타나가 지금 어, 공매에 들어간 겁니다. 통경매라 그러죠. 통째로 경매를. 그러니까 이거 <laughs> 제가 봐도 상당히 좀 전망은 좋은 위치에 있지만은 그래도 이게 뭐 달맞이 고개는 이미 그 주변이 완전히 한물 간 동네 아닙니까? 그리고 고도 제한이 돼 있는 데다가 언덕배기에 이 아파트를 지어 놓으니까 접근하기도 힘들고, 그리고 주변에 편의시설도 전혀 없습니다. 내려와야 됩니다. 옛날에 빌라, 고급 빌라들이 있을 때는 뭐 고급 식당도 있고 아주 좋았습니다만 지금은 그 빌라들도 이제 많이 이제 허물어지고 재건축 재개발 추진을 하고 있고 하니까 상당히 좀 문제가 있죠. 문제가 있다 보니까 이 초고층 아파, 초고층 아파트에 밀리는 이 빌라, 여기도 뭐 사실은 아파트지만 빌라로 봐야 됩니다. 오 층짜리니까. 빌라는 이제 쓸 자리가 없다. 지금 그렇게 보입니다. 지금 거기도 해운대 달맞이 언덕 쪽에도 재개발을 추진하고 있는 걸로 지금 알고 있는데 움직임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이제 중동 오 구역 재개발 단지가 이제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미포 삼거리 쪽이죠. 하고 있는데 거기도 지금 뭐 상당히 좀 진척이 더디고 그렇지 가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하여튼 해운대 고개 언덕에 아주 전망 좋게 만들어졌던 클리프턴 해운대라는 이 열두 세대짜리 하이퍼엔드 주거단지가 한 세대도 분양이 안 돼서 지금 통으로 경매에 나와 있다. 지금 이게 어떻게 보면 부산 지역 부동산의 현실입니다. 현실. 시장 조사를 했을 때는 분양이 될 것이다 했지만은 실제로 와서는 보니까 부산에서는 팔리지가 않고, 그렇다고 해서 다른 데 가기도 그렇고, 그러니까 결국은 뭐 경매에 들어간 거죠. 지은 지가 지금 몇 년 돼서 이 년이 넘었지 않습니까? 일 년, 일 년이 넘었군요. 뭐 이런 건 뭐 어떻게 수가 없지 않습니까? 사해도 이 위치에 누가 경매를 해가지고 공매를 해가지고 누가 사더라도 정말로 살기는 힘든 그런 위치다. 열두 세대가 다 팔려가지고 동네가 단지가 마을이 형성돼야 <laughs> 살아가는데 이게 한두 개만 팔리고 나머지는 안 팔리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참 이게 부산에서 고가 아파트가 왜 이렇게 인기가 없는지, 그리고 빌라 같은 그런 옛날 세대는 이제 한물 갔다, 그런 걸 좀 이야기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지금 우리 부산에도 지금 아주 하이엔드 아파트 단지 두 개가 분양을 하고 있는데 국민평형 팔십사 타입은 백 대 일, 이백 대 일 이러는데 지금 그보다 높은 평수, 큰 평수들은 대거 무더기 미달입니다. 미분양으로 처지가 있고, 어, 그걸 팔라, 팔아낼라 그러면 상당한 할인 행사와 좀 또 기간이 걸린다. 지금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이 한 세대 오십억짜리 초호화 하이퍼엔드 주거단지 클리프턴 해운대 통공매에 나갔다는 소식, 참 씁쓸한 생각을 어, 지울 수가 없습니다. 이상입니다.